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그 하나님께 우리는 오늘 말씀 제목, 우리가 고난 중에 찬송과 기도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현대에는 지난 요즘은 잠잠했지만 얼마 전에 제 친구도 또 코로나에 또 걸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다 지나가지는 않았지만 뭐 한 십구 년도 연말부터 거의 이 년 반 넘게 다들 이 코로나 속에서 힘든 삶을 사셨고, 또 살아가다 보면 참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 나의 사랑하는 사람을 잃기도 하고, 나의 그 사업이 갑자기 무너지기도 하고, 원치 않는 질병이 오기도 하고, 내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내 가족에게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이런 고난이 우리에게 엄습해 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런 고난이 세상 사람들과, 어, 틀리지 않게 옵니다. 그걸 이해하시나요? 우리 예수님을 믿으면 다들 잘 되는 줄 알고 전도할 때도 아, 예수님 믿으면 병납니다. 예수님 믿으면 아, 이 저 사업이 어, 번창할 겁니다. 예수님 믿으면 아, 축복받습니다. 여러분, 전도할 때 이런 말씀 하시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믿으면 악한 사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된 그 사람을 뺏어가려고 더 아주 그냥 기승을 부립니다. 그래서 괜찮았던 사업이 갑자기 엉클어지기도 하고, 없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뭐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가 막 발발하기도 하고, 어, 그런 일들이 막 생겨납니다. 왜냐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에게로부터 떼어내가지고 자기 것으로 삼아 말세 자기가 갈 영원한 지옥 불 속으로 함께 들어가려고 그러는 겁니다. 혼자 가기 억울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궤계를 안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서 더 이 세상이 좋아지고, 예수, 예수님을 믿으니까 더 어려워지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더 안 됩니까? 이럴 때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기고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이제 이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 중에서 알고 있는 분도 계시고 또 없는, 어, 이것을 또 모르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 본문 말씀과 더불어서 이런 고난 중에 우리는 찬송과 기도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 신앙의 선진들 몇 분을 살펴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과 더불어서 함께 이 고난 중에 우리는 찬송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자는 마음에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렇죠? 이 추수라는 것은 우리 이 땅에서 그 농사 짓는 그런 추수한 것도 있고 잘 그렇지만 또 자녀를 잘, 어, 양육하는 것도 추수라고 할 수 있고 내 사업이 잘 되는 것도 추수라고 할 수 있고 또 안 되든 모든 일련의 결산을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하는 겁니다. 이 감사절, 우리는, 어, 성경에 있는 뭐 수장절이나 맥추감사절 이런 건 예수님이 오셔서 다 폐해져서 그걸 지키지 않지만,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이 추수감사절 같은 경우는 이 청교도들이 영국에 있던 그 유럽에 있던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이 핍박을 받아서 이제 미국 땅, 아메리칸 땅으로 넘어가게 돼서 이제 그 추위와 배고픔 속에서 인디언의 도움을 받아서 처음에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서도 열매를 조금 맺었는데 그것을 감사하게 돼서 추수감사절이 이제 유래가 돼서 시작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추수감사절, 그때 그들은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그래도 조그만 양식이 이제 농사가 그 결실이 맺어진 것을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 예수님을 믿는 모든 국가에 이제, 어, 유래가 돼서 우리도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지 이거는 어떤, 어, 지나간 과거의 절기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는 일 년 동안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 건강을 주셨으면 건강에 대한 감사, 내게 물질을 주셨으면 물질에 대한 감사, 농사를, 어, 어, 하게 했으면 농사에 대한 감사, 어, 이렇게 지금 쌀도, 어, 또 여기 지금 이런 열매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제 어, 하나님 보십시오. 이거 산 것도 많지만 이렇게 우리의 어, 마음의 열매, 교회의 열매, 그동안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마음으로도 영으로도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감사를, 찬송과 기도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이 바울 사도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훼방자요 핍박자였습니다. 어, 하나님에게는 열심이 있었는데 그 하나님에게는 열심만 있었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진리의 구세주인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에게 대한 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단으로 정죄하면서 잡아 가두는데 앞장을 서고 그랬던 사람이 이제 어, 그 다마스커스, 성경에서는 다메섹이로 나오는데 다마스커스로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가두기 위해서 대제사장에게 이제 그 명령서를 받고 가는 도중에 이제 강한 빛과 함께 예수님의 음성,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는 음성과 더불어 말에서 떨어지고 그 빛으로 인해서 눈이 장님이 되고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인 아나니아가 와서 안수기도해서 눈을 뜨게 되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훼방자요 핍박자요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못살게 굴던 어, 사울이었습니다. 본래 이름이 그 바울이란 이름으로 이제 우리가 바꿔서 부릅니다. 바울로 변하여서 예수님을 정말 내 생명과 목숨과 나의 모든 것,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겠노라 하면서 그는 자기의 생명을 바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 바울 사도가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빌립보서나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여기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강도의 위험, 어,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또 어, 이제 뭐 갖은 어려움, 추위와 배고픔과 이런 모든 어려움을 경험, 겪으면서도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이런 모든 것을 다 겪었기 때문에 이 겪은 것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록을 하게 하셨죠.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바울 사도처럼 이런 고난 가운데서 이런 것을 다 겪었던 사람은 나의 어려움을 어, 통해서 내 이웃에 있는 어려움을 봐줄 수가 있습니다. 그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또 내게 있던 문제가 이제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왔던 사람들은 이 문제 있는 사람들을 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문제 가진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형편에서든지 여러분이 자족, 스스로 만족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사 차의 전도여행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차 전도여행 때는 실라와 함께 같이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이제 어디까지 가게 되는가 하면은 그 루디아가 살고 있는 루아디라는 그곳에 가게 됐는데 그곳에서 자주장사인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루디아는 어, 자주장사인데 자주 이 옷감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 로마 병정들이나 로마 군인들이나 아니면 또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그 귀족들에게 파는 아주 그 망토 걸치고 이렇게 우리 어 그 예수님 시대 영화나 그거 보면은 망토 이렇게 막 다 걸치고 다니잖아요. 그쵸? 그 망토감입니다. 그래서 이 루디아는 아주 그렇게 비싼 그것을 팔면서 아주 잘 사는 부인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루디아를 만나게 하셔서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도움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물질의 복을 받으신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아낌없이 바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루디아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러다가 빌립보 성이란 곳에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때 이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어, 점치는 여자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귀신 들린 여자아이였어요. 근데 이 여자아이에게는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아이가 점을 치면은 그 점 치는 것으로 수입을 얻으면은 주인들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점치는 여자가 그냥 가짜로 그냥 배워서 그냥 자기 생각으로 하는 가짜 점쟁이가 아니라 귀신에게 사로잡힌 진짜 점쟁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울과 실라를 보면서 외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어, 앞전에 나오거든요. 저 사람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다. 막 그러면서 얘기하는데, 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라 그러니 우리가 볼 땐 야, 저 귀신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전하는구나 좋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러나 그게 아니었습니다. 귀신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계속 바울과 실라 뒤를 쫓아다니면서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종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다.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다. 아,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시끄럽게 계속 떠들어 제끼고 귀신이 떠들어 제끼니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괴롭다 보니까 오늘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여자에게서 나가라. 그럴 때 그 소녀에게서 악한 원수 마귀 점치는 귀신이 떠나가고 그, 그러다 보니까 점을 칠 수 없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우신 기적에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놀라우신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여러분이 마음에 이제 모셨으면 그 이름을 믿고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에 있든지 선포하십시오. 아멘. 예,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주인들로 인해서 바울과 실라는 그 이제 그들이 수입을 못 얻게 됐으니까 어 누명을 씌워가지고 많이 매를 맞게 하고 빌립보 그 지하 감옥입니다. 우리 배너에서 보면은 막 벌레들도 지하에서 물이 질질 흐르고 벌레들 다 막 기어다니고 먹을 게 없으니까 벌레도 잡아 먹어야 되는 그런 지하 감옥에 매를 많이 맞아가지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돼서 갇혔습니다. 갇히고 또 자꾸 아시죠? 머리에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이렇게 매서 무 쇠사슬과 이런 걸로 막 매놔서 움직이지도 못하게 해놔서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더 악한 귀신을 쫓아냈는데 우리에게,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그랬을 거예요. 근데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 환경을 불평하지 않고 찬양을 드렸습니다. 감사하세 주님의 영광, 찬양하세 주님의 이름. 그리고 막 오늘 찬양 부르셨죠? 울고 있는 형제여 왜 기도를 잃었는가, 어둠 속의 기도는 하늘 보좌 흔든다오. 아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의 문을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우리 지진은 일어나니까 지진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이때 막 지진이 일어납니다. 옥토가 흔들립니다. 그러나 이 옥토가 흔들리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매었던 착고가 벗어져 버리고, 아멘! 그리고 그 튼튼하게 채워졌던 옥문이 부서 그 열려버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아멘. 예, 이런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했더니, 하나님께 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옥문이 다 열린 상태에서 그 죄수들이 빠져나가질 않았는데 이때 간수장이 있었거든요. 만약 죄수들이 도망가 버리면 그냥 바로 그들은 사형에 처해지거든요. 그럼 옥문이 다 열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간수장이 이제 어차피 나는 죽을 것, 내가 고통스럽게 죽느니 내가 죽어야지 하면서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할 때, 형제여 우리가 여기 있노라. 아멘. 예, 그렇게 해서 그 간수장이 바울과 실라를 씻기고 자기네 집에 데려가서 자기네 가족들에게 복음을 듣게 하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오늘 본, 어, 말씀, 말씀 중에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예, 저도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기도해서 우리 가족들과 친척들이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의심치 않고 현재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고 붙잡고 이 말씀을 놓치지 말고 끝까지 나가십시오. 아멘. 이 말씀이 이리 개역개정에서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 얻으리라고 했는데, 그 흠저 저기 그 킹제임스 여기라고 영국의 그서 나온 오리지널 그, 저, 그 성경이 있거든요. 거기에서는 기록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주 예수를 믿으면 당신이 당신을 당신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은 나와 내 가정을 구해야 되는 책임이 있다고. 이 말씀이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면 내 가족들, 내 이웃을, 내 친척들을 구원하는 것이 나의 의무입니다. 아멘. 이것을 모르고 나만 믿으면 되지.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안 믿고 아이, 죽으면 끝이지 뭐 그런 사람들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말과 생각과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의 찬양을 들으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의지하십시오. 이 세상이 끝이 아닙니다. 어제도 이 과일을 제가 사러 가면서 그 어, 이, 어, 하나로마트 갔는데 거기에 직원들에게 이것을 사면서 물어보면서 예수님을 믿냐고, 어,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 이 세상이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 때문에 구원, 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죽어주셨으면 그 예수님 믿으십시오. 제가 몇 분에게 전도했습니다. 웃는 분도 있고, 또 다이소 갔는데 그 저쪽 어, 대동면 쪽엔 다이소에는 이, 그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그거를 타고 내려오는데 거기에 누가 같이 탔는가 하면 여승, 여승이 타셨어요. 근데 마음에 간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제가 쳐다보면서 미소를 지면서 인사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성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성이 미소를 짓더라고요. 그러더니 제 뒤에 대고 참나 그 얘기를 한마디 했어요. 여러분, 그들은 머리를 깎고 돌을 닦는다고 하지만 지금 어디 가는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지옥길을 가고 있는데 모릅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그러시겠죠? 내 상황이 어떤 상황에도 전하십시다. 이제 오늘 이제 두 사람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처음 이 바울과 실라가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을 입은 거는 찬양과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했거든요. 이렇게 감사의 기도드린 시간이 많이 지나갔으니까 한 명은 환희 크로스비라는 여성입니다. 이분은 어, 육 주 되었을 때, 태어났을 때 감기로 인해서 눈이 이렇게 안 좋았는데 의사 선생이 잘못된 약물을 처방하는 바람에 맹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녀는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이 가정, 가정 가문이 그 지금 그 유명하다는 미국의 하버드 대학 있죠? 하버드 대학을 만든 사람들 중에 그 가정이 있는 그런 가정인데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가난했거든요. 엄마가 돈 벌러 나가고 이제 눈은 안 보이는 아이인데 할머니가 돌봐주다가 열한 살 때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얘 한 살 때 돌아가시고 아주 어려운 형편에 있었을 때 그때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맹인 그 농학 맹인 학교 들어가서 배우고 그리고 뛰어나서 이 찬송가를 작사하고 작곡하고 지휘까지 나중에 배우게 된 거예요. 맹인이 애기 때도 육 주 됐을 때 맹인 된 사람이 그 너무 똑똑 하나님의 그 지혜가 똑똑했어요. 그 집안이 청교도 집안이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가 이제 스물두 살 때 그 맹인으로서 교사도 됐는데 남북전쟁 알죠? 노예 해방 그 링컨 대통령 당시 그때 군악대를 지휘하는 지휘도 했고 군악대 학교에서 그 선생, 어, 교수도 했고 막 그랬던 사람인데 삼십 세 때 그동안은 예수님을 믿긴 믿었어도 그냥 대충 믿었었다가 삼십 세 때 웬 말인가 나 위하여 주 돌아가셨네. 교회에서 이 찬양을 드리는 그 찬양으로 감동을 받아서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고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평생을 작사하고 작곡하고 살리라. 그래서 구천여 곡의 찬송시와 작곡을 했습니다. 그 구십오 세 될 때까지. 우리나라 찬송가에도 스물두 편이 실려 있다고 그래요.
오늘 주 없이 살 수 없네, 이 찬양도 이분이 작곡하고 작사한 겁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작사 작곡했는지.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제일 처음 작사 작곡. 그리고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너무나 아름다운 찬양 찬송시를 많이 지었습니다. 맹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느 집회에 갔을 때 그 집회에 참석한 목사님이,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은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아름다운 찬송시와 찬송곡을 써서 참 감사한데, 안타까운 것은 참 하나님 위대한 전능한 하나님이 당신의 눈은 보지 못하게 했군요. 그랬을 때 전혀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제가 태어날 때 기도할 수 있었다면 맹인으로 태어나게 기도했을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놀랬어요, 목사님. 아니 어떻게 그런, 예, 왜냐하면 내가 천국에 이르렀을 때 내 눈이 제일 보고 싶은 내 주를, 그 얼굴을 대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맹인으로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 가운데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설 때 내가 주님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 그 목사님 아시죠? 그 공산주의 청년인 안재선 청년한테 동익이와 동신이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장례식 때 그가 뭐라고 했는지 들어보십시오. 아홉 가지, 열 가지 감사가 있는데 제가 기록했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무슨 답사를 하고 무슨 인사를 하겠습니까? 많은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몇 말씀 드립니다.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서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나에게 주셨는지 주님 감사합니다. 셋째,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섯째, 아, 다섯째, 예수 믿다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한 것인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섯째, 비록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덟째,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홉째, 이 같은 역경 중에서도 이상 여덟 가지와 하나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과분한 축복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 아들들, 생때 같은 아들입니다. 고등학생이었어요. 안재선이란 그 청년에게 총살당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들이 죽었지만 이 아들을 그 보냈으면서도 이렇게 감사하며 그 안재선을 자신의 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때 따님이 하는 얘기가, 아버지, 오빠들을 죽인 저 사람을 아빠가 오빠 삼으고 아버지 아들 삼으면 내가 오빠라고 불러야 되는데 어떻게 오빠라고 불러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 애양원에서 나병 환자들을 위해 자신의 그 피고름까지 빨아내면서 사랑을 베풀었던 그 손양원 목사님의 아들을 삼아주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안재선이 목사가 되기를 원했지만 그 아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처음엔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괴롭히려고 나를 아들 삼았을까? 겁나지 않았겠어요? 내가 이 아들을 둘이나 죽였는데 나를 양아들 삼다니 겁냈을 거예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는 목사가 되지 못했습니다. 평생 뉘우치면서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목사는 아니면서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대신 그 아들, 안재선의 아들 안경선이 지금 선교사가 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이제 바울과 실라나 파니 크로스비, 손양원 목사 등 이분들을 생각하면서 지금 어떤 형편에든지 원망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아멘. 예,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옥문을 여는 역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평생 동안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지만 이름을 영원토록 남겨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여러분을 삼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가능한 거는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목숨 바쳐 내 몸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십시다. 그럴 때 내 이웃을 위해 목숨까지도 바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이 환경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그것이 복된 삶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